세월은 흘러 한 번 더 다 같이. 세월은 흘러가도 상처는 남다. 깨어나서 외치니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간디 산자여 다르다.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다르다. 예, 감사합니다. 자, 계속해서 또 다 아시는 노래입니다. 안치환님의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다 같이 열심히 한번 해보시죠. 감독님 가시죠. 강물 같은 노래를 품고 사는 사람은 알게 됐지, 음, 알게 됐지. 나의 어두웠던 산들이 저녁이 되면 왜 강으로 거슬러 꿈을 꾸다음에 깊을수록 말없이 서로를 쓰다듬으며 부둥켜하는 채 느긋하게 정들어 가는지를 음, 지독한 외로움에 쫓아내본 사람은 알게 됐지, 음, 알게 됐지. 그 슬픔에 굴하지 않고 비켜서지 않으며 홍겹에 반짝이는 꿈들을 닫고 으렁으렁 띠를 키우는 사랑이야말로 짙푸른 숲이 되고 산이 되어 메아리로 남는다는 것을 누가 뭐래도 사랑이 꽃보다 아름다워. 이 모든 외로움 이겨낸 바로 그 사람 누가 뭐래도 그대는 꽃보다 아름다워 노래의 온길 품고 사는 바로 그대, 바로 당신, 바로 우리 우리 참사랑. 기타. 지독한 외로움에 절절매고 사람은 알게 됐지, 음, 알게 됐지. 그 슬픔에 굴하지 않고 비켜서지 않으며 어느 결에 반짝이는 꽃노을 닫고 우렁우렁 잎들을 키우는 사랑이야말로 짙푸른 숲이 되고 산이 되어 메아리로 남는다는 것을 누가 뭐래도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이 모든 외로움 이겨내 바로 그 사람 누가 뭐래도 그대는 꽃보다 아름다워. 노래의 온길 품고 사는 바로 그대, 바로 당신, 바로 우리 우리 참사랑. 누가 뭐래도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노래의 온길 품고 사는 바로 그대, 바로 당신, 바로 우리 우리 참사랑. 윤석열을 탄핵하라! 투쟁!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아, 아, 항상 좋아요. 아, 너무 목소리를 어떻게 저렇게 내지? 나는 목을 몇 번 하면 그냥 에덱 해갖고 이거 거시기 불던데. 아, 나 진짜 멋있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송영건 도의원님 네, 오셨습니까? 네, 우리 발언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도의원님 오셨습니다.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예, 고흥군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라남도의회 송영권 의원입니다. 예, 휴대폰 다 들고 계시죠? 찍지 말아 주십시오. 저 잡혀갈지도 몰라요. 지금으로부터 사십오 년 전 제가 열여덟 살이었습니다. 칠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 박정희 대통령이 서거를 하죠. 예, 그게 바로 우리가 말하는 십일육 사건이었습니다. 그 이후 군부 독재가 끝나는가 싶어서 모든 국민들이 민주화, 민주화를 열망하면서 거리로 뛰쳐나올 때 정권을 장악하기 위해 광주를 타깃으로 삼고 광주 시민을 폭고로 몰고 북한군이 내려와서 공작을 한다고 총칼을 앞세워서 군홧발로 비참하게 광주 시민을 짓밟아버렸던 사건, 그것이 바로 그 이듬해 제가 열아홉 살 시절 오월 십칠일 전두환 신군부가 계엄령을 내렸습니다. 저는 열아홉 살 소년 시절에 계엄이 얼마나 무서운지, 얼마나 엄청난 일인지를 경험했던 사람입니다. 그렇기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 열 시 이십이 분경 대한민국 방송국 최초로 이 속보를 전한 방송국이 바로 에스비에스였습니다. 제가 케이비에스, 케이비씨 채널을 우연히 틀어놓고 있는데 속보로 대한민국의 계엄령이 선포됐다는 소식이 속보로 전해옵니다. 저는 깜짝 놀라서 미친놈들 또 가짜뉴스 퍼뜨리고 있구만 하고, 요즘 조금 엠비씨가 저희들한테 좀 우호적이어서 얼른 채널을 엠비씨로 돌렸습니다. 그랬더니 정규 방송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시 케이비에스로 돌렸더니 거기도 정규 방송을 합니다. 그래서 와이티엔으로 돌렸더니 와이티엔도 정규 방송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가짜 뉴스였구만 하고 다시 엠비씨로 돌렸더니 엠비씨 정규 방송이 끝나고 속보를 전해옵니다. 이제 가슴이 뜁니다.
사십오 년 전, 사십사 년 전 겪었던 계엄군의 군홧발에 짓밟혔던 피 흘리며 쓰러져간 민주화 열사들의 그 현장을 온몸으로 지켜봤던 저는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민주 아래, 그런 피생 앞에 이뤄낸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또다시 짓밟히는 거 아닌가 싶어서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여기 앉아 계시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모두가 그날 밤 밤을 지새웠으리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어떻게 쟁취한 민주국가입니까? 그렇게 해서 사십오 년이 흐른 지금 대한민국은 경제 십 위 국가, 세계의 모든 국가들이 눈부신 발전을 한, 그리고 민주주의가 성숙한 대한민국, 대한민국의 케이팝을 필두로 케이푸드, 대한민국의 컬처가 세계인이 주목하는 위상이 높은 대한민국, 오로지 이 땅의 민주주의와 우리 민족이 평화롭게 행복하게 잘 살을, 잘 사는 국가를 열망하시다가 평생을 못 바쳤던 김대중 대통령의 노벨 평화상에 이어서 전남에 뿌리를 두고 광주에서 나고 자란 한강 작가의 노벨 문학상 소식이 전해져 옵니다. 이런 대한민국 국제사회가 부러워하고 있을 이 시점에 대한민국의 계엄이 선포된다는 것은 저는 하늘이 무너지는 거하고 똑같은 심정으로 피를 토하고 싶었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맞습니다. 아까 우리 초등학생이 나오셔서 일기를 읽으셨고 중학생이 나와서 대한민국 헌법을 줄줄줄 외우시면서 대통령이 권한을 이야기하기 전에 대통령 취임하기 직전에 국민 앞에 대통령이 선서를 합니다. 나는 대한민국 헌법을 준수하고 <laughs> 개풀이요. 국가를 보위하며 국민의 권위와 복지를 위해서 또한 이 나라의 문화 창달을 위해서 국민 앞에 노력한다라고 선서를 합니다. 국민 앞에 선서를 합니다. 여기에 헌법 제사십육 조에 나온 대통령 취임 선서에 나온 이 조항들 단 한 가지라도 지켜진 게 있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김건희 앞에 선서를 했을지 몰라도, 윤건희라면 몰라도 대한민국 국민 앞에 선서를 한 단 한 가지도 집권 삼 년 동안 지켜지지 않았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맞습니다. 국회는 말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윤석열 같은 대통령이 지 맘대로 할까 봐서 우리 국민들이 나를 위해서 윤석열이 잘 하도록 감시하고 돈 펑펑 갖다가 특별활동부에 쓰지 말고 해외 가서 국가 외교한다고 펑펑 쓰지 말라고 그 쓰는 거 잘 지켜보라고 뽑아준 사람들이 바로 국회의원들입니다. 그런 국민을 대신해서 행정부를 감시하고 대통령을 간-, 견제하라는 국민을, 국회의원을 향해 총뿌리를 겨누고 국회를 장악하는 건 국민을 향해 총을 쏘는 거하고 똑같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그래놓고 이제 와서요, 내란이 아니라고요. <laughs> 맞습니다. 개가 웃을 일입니다. 국민을 향해 총뿌리를 겨누는 건 정말 이 나라에선 다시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거든요. 제가 조금 전에 한강, 우리 호남이 키운 한강 작가의 노벨 문학상 얘기를 했는데요. 그 한강 작가가 노벨 문학상을 받는 배경에는 바로 광주 민주화 운동이 있습니다. 오일팔 광주 민주화 운동을 눈으로 보고 책을 통해서 보고 사진을 본 한강 작가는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광주 민주화 운동을 배경으로 떨리는, 덜덜덜 떨리는 손으로 가슴을 어루만지면서 소년이 온다라는 소설을 쓰게 됩니다.
국가 권력이 국민을 향해서 그 권력을 국민을 향해서 쓰면 얼마나 비참한 일이 벌어진다는 것을 그는 절절히 책을 통해서 표현하고 항의하고 써내려갔던 것입니다. 그것이 세계의 노벨 문학상을 받아낸 원동력이 됐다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맞습니다. 그런데 십 일을 앞두고 노벨 문학상 시상 십 일을 앞두고 우리는 십이월 삼일 날 세상 천지에 성숙된 민주주의 국가 대한민국의 계엄이 선포된 것입니다. 그날 시상식장에 모였던 세계의 많은 석학들이 세계를 스톡홀름에서, 스웨덴의 스코틀랜, 스톡홀름에서 노벨상을 시상할 때 티비를 통해서 보던 국제사회가 그 책 속에 나온 소년이 온다는 그 책 속에 나왔던 그 광경 그대로가 또다시 대한민국의 현실이 되었다는 것을 얼마나 안타까워하고 서로 우리에게, 대한민국 국민에게 응원을 보냈습니까? 이런 대한민국입니다. 제가 참 슬픈 얘기 한 가지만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계엄이 선포되고 그 다음 날 일본의 후쿠오카에 살고 있는 제 후배가 한 사람이 있습니다. 교, 교포지요. 제 카톡에 이렇게 메시지를 남깁니다. 형님, 대한민국의 계엄이라니요. 세상에 만상에 창피해서 못 살겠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의 민주화의 국가 대한민국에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통곡을 하고 싶은 심정이고 지구멍이라도 있으면 들어가고 싶은 심정입니다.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보니 그놈이 인물은 인물입디다. 지 숟가락을 진짜 멋지게 땅바닥에다가 처박에 처박아 버린 놈 윤석열이 그놈이 인물은 인물입디다. 형님, 절대 하야 못하게 하십시오. 탄핵해서 끄집어내리고 감옥에 쳐 넣어버립시다.
그래서 입차듬에 싹 쓸어내버리고 새로운 이천이십오 년에 새로운 대한민국으로 새롭게 출발하십시다. 형님. 대한민국 만세입니다라고 글을 보내왔습니다. 힘내라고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저는 눈물이 났습니다. <laughs> 그럴랍니다. 너무 추워서 우리 여기 나오신 우리 국민들 고생시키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고 내려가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우리가 뽑았습니까? 우리의 대통령 맞습니까? 맞습니다. 대통령은 국가를 보위하고 대한민국 국민을 지키라고 있는 것이 대통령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딱 세 번만 외치겠습니다. 윤석열을 탄핵하라! 국가 내란에 동조한 국민의힘 해체하라! 감사합니다.